자, 석양길에 이 강변을 거닐면서 저는 매일 북글 일기를 씁니다. 최근에 쓴 북글 일기 글감 중에 매우 인상적이고 오래 기억에 남을 만한 한문 메시지 한 편을 올려봅니다. 길지 않습니다. <laughs> 해보기나 했어? 이 말 생각나시죠? 이런 주제가 담긴 글입니다. 해보기나 해봤어? 이 말이죠. 맹자에 보면 불이야 비불능야라. 불난 게 아닙니다. 아니불자에 할위자에 어조사 야자라. 불이야. <laughs> 하지 않는 것이지, 하지 않는 것이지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. 음, 정말 중요하죠. 하지 않는 것이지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다. 네가 해보기는 해봤어? 라고 하는 말. <laughs> 이 말은 그냥 우리가 익숙해져 있어요. 현대 정주영 회장님의 어록에 나오는 말이죠. 음. 자, 해보지 않고서는 그것이 될지 안 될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. 일단 부딪혀 보아야 한다. 이런 말. 맨 땅에 헤딩한다는 말이 있죠. 머리가 깨질 듯이 <laughs> 한번 박치기를 해보면은 안다. <laughs> 좀 깡따구가 느껴지네요. 음. 지금은 정해진 길만을 뚜벅뚜벅 걸어가서 성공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시대가 되었어요. 그걸 보고 레드오션이라는 말 하죠. 음. 소위 남들이 가지 않는 길로 걸어가는 사람, 규정된 규칙에 깽판 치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이다. 이런 말도 있어요. 그런 성공하는 시대다. 즉 한마디로 새롭게 하는 남이 가지 않는 길, 블루오션 이런 얘기 하잖아요. 레드오션에서 블루오션. 자, 남들과 다른 길로 가는 것, 또 큰 도전, 이것을 주저하지 말라. 결코 미래를 알 수 없는 것이다. 주저하지 마라. 안정이 곧 멸망의 길을 인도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이다. 이렇게 말하잖아요. 여러분, 도전해야 합니다. 도전해야 한다. 일단 해봐야 끝장을 볼 수 있죠.
그러면서 끊임없이 자신의 가능성을 모색해야 합니다. 안정은 어디서 나오느냐? 쉼없이 움직이는 역동성에서, 그 속에서 나오게 됩니다. 여러분, <laughs> 위험을 감수하고 도전한다면 어쩌면 광개토대왕과 같은 좀 거칠지만 와, 희락, 기쁨과 즐거움, 이런 게 희락이 넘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. 우리 한번 도전해 볼까요? 자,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석양을 등지고 강물을 바라보면서 음, 레디오션을, 레디오션을 블루오션으로 바꾸는 멋진 인생길 함께 합시다. 자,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드립니다.